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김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탐구탐구를 제인이가 가지고 놀았던 이 큐브를 가지고 한번 탐구탐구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게 어릴 적에는 많이 있었는데 할 줄 몰라가지고 있다가 군대 가서 배웠었어요. 근데 그게 다행히도 아직도 이거를 다루는 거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요 큐브를 맞춰보면서 같이 탐구탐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느 곳을 기준으로 잡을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이 색깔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에 있는 색깔로 첫 번째 요 한 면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돼 있는 요 부분이 이제 가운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한 면을 맞춰주면서 동시에 옆면을 맞추는 그런 방법으로 되고, 이후에 이쪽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열, 옆면에 있는 두 번째 열을 다 맞추게 됩니다. 그 뒤에 윗면, 나머지 옆면을 맞춤으로써 이 큐브를 갖다 완성해 나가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색부터 먼저 해볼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빨간색을 좀 좋아해서 빨간색을 기준으로 해서 한 면을 맞춰 볼게요. 자, 우선 빨간색들이 어디 있는지 먼저 보게 되면, 네, 이쪽 한쪽에 있는 이 끝쪽에 있는 부분을 맞춘다라고 하면 이 빨간색이 일로 올라오게 되니까 요 옆에 있는 색깔이랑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시면 요 초록색 부분이랑 맞게 되고, 빨간색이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서 요 위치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빨간색 기준으로 얘를 올릴 때는 옆으로 한번 비켰다가 내려오고 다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위로 올리시면 이렇게 녹색이랑 맞고 빨간색이 올라가는 게 됩니다. 똑같이 얘도 여기로 올리려면, 자, 이 기준으로 맞춰서 빨간색과 또 초록색이네요. 이렇게 되면 빨간색과 옆에 초록색 요 부분을 맞춰서 요 부분이 여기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한쪽 빼주고 내리고 옆으로 갔다 올리는 방법. 그러면 이렇게 맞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있는 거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요 노란색이기 때문에 노란색 있는 쪽까지 돌아가서, 요 노란색까지 올라가서 얘가 일로 올라가는 거니까 옆으로 비켰다가 다시 내려오고 다시 돌아와서 올라가면 이렇게 가운데 색깔과 옆면과 같이 맞춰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또 똑같이 요 파란색에 맞춰주고, 요 빨간색이 여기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리고 다시 옆으로 올리면, 파란색과 맞아주고 빨간색이 맞는, 이러한 상태가 되고, 요 가운데는 이제 하얀색이죠. 요 방법이 이제 좀 쉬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얀색 맞춰주고 옆으로 돌린 다음에 다시 해서 올리게 되면 흰색과 맞고 빨간색이 돼 있는 이런 단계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파란색이니까 돌려주고 다시 올리게 되면 점점 맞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아래쪽에 빨간색 있는 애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돌렸다가 방향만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노란색 맞추고 빨간색이 올라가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내리고 바로 돌려주고 올리면 요 색깔과 요 위에 빨간색이 맞아지죠. 자, 이 중간에 요 색도 있는데 요런 것도 맞춰주려면 근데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쉬운 거부터 하게 되면 요게 다시 파란색 맞춰주고 그 다음에 빨간색을 일로 올리면 되니까 방향 바꾸고 내려오고 다시 올리면 이렇게 되죠. 점점 한쪽 면을 이제 맞추는 겁니다. 또 녹색 있는 쪽까지 보면 원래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 옆으로 비켰다가 내려오고 다시 위치에서 올라가면 또 맞춰지는 거죠. 그리고 얘도 노란색이니까 약간 비켰다가 내려오고 다시 돌아가고 올리면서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그래서 점점 색깔들을 맞춰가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녹색은 해당하는 녹색 일로 와서 얘를 올려주면 되니까 방향을 맞춰서 올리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도 녹색으로 바꿔주고 돌려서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점점 색깔들이 맞아지죠. 만약에 했을 때 안 맞는 색깔은 뺐다가 다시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 어디 있나 또 볼까요? 여기 있는 파란색에 맞춰서 파란색에 맞춰서 해주시고 빨간색은 올리시면 됩니다. 이제 하나 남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중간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하고 대신에 이 색깔이 안 맞는 것들은 빼줍니다. 이렇게 빼줘서 다시 요 색깔이 맞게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까지 돌려서 다시 돌아가게끔 해주시면 이렇게 맞아지고, 요거는 흰색이니까 맞춰서 올리시면 <laughs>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옆면에 각각의 가운데 색깔과 맞춰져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을 맞추는 거예요. 이 두 번째 열을 맞추는데 어떻게 하냐면 맨 위에 색깔이랑 이런 친구들은 이쪽으로 색깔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바꾸기가 어렵고, 이렇게 노란색을 맞춰주고 맨 위에 파란색이 있게 되면 이 반대쪽으로 돌려줍니다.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올려주고 돌려서 내려주고 이렇게 돌려보면 빨간색이 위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돌려서 만들어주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맞춰줄 수 있어요.
그리고 요번에 요 하얀색 한번 해볼게요. 하얀색과 여기 보니까 녹색, 왼쪽에 녹색, 그죠? 그렇게 되면 이쪽과 반대쪽으로 돌려주고 얘를 올려주고 다시 돌아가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해당하는 빨간색이 빠진 애는 다시 올려주면 돼요. 다시 올려줘서 위로 올리면 두 번째 라인이 맞아지게 되는 겁니다. 자, 맞아 떨어졌고 요거는 색깔이 지금 바뀌었죠. 이런 친구들은 한번 빼줍니다. 아까 했던 방법대로 다시 이렇게 빼줘서 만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색깔 다시 하얀색으로 만들고, 요번엔 파란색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반대 올리고 다시 돌아와서 내린 다음에 이 빨간 면을 보시면 하나가 빠져 있어요. 그 부분을 다시 메꿔 주시면 됩니다. 배웠던 대로 다시 돌아와서 올리시면 두 번째 열에 맞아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2열까지 맞췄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시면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원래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십자가 모양 있는 부분을 먼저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맞춰졌으니까 요 이상에서 한번 볼게요. 요 면을 갖다가 맞춰주기 전에 여기 가운데 올라오는 요 면의 색깔들을 다 맞춰줄 겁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보게 되면 다시 보겠습니다. 2열까지는 맞았고요. 맨 위에 보시면 이 네 개의 부분인데 요 오른쪽 기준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왼쪽 올리고 다시 돌아오고 올라가고 다시 돌아오고 내리고 다시 돌아오면 이쪽 한쪽 면이 맞아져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먼저 십자가를 맞춘 다음에 양쪽에 있는 색깔을 똑같이 맞춰야 되는데 지금 보게 되면 요 윗면은 맞았잖아요. 근데 여기 옆에 있는 부분들이 색깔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맞춰줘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요 양쪽은 맞고 여기는 안 맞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 면을 갖다가 한번 맞춰 볼게요. 내리고 이렇게 되면 또 색깔이 또 다르죠. 그래서 요 면에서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내리고 아래쪽으로 갔다가 올리고 다시 돌아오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돌렸다가 내려왔다가 돌아가면 이쪽 한 면이 맞습니다. 근데 이 한 면이 맞는 대신에 이렇게 돌리셔 보시면 요 면들이 각각 요 두 부분만 맞고 요 두 부분은 또 색깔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색깔을 다시 맞추려면 한번 보시면 내리고 반시계 올리고 반시계 내리고 시계 방향 두 바퀴 돌린 다음에 다시 올리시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것도 색깔이 안 맞네요. 원래 이렇게 두 군데가 색깔이 맞으면 그 다음에 바꿀 때 맞추기가 쉽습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돼 있죠. 십자가를 맞춘 다음에 요 두 색이 맞으면 요 공식을 쓰면 됩니다. 앞에 보시고 내리고 반시계 올리고 반시계 내리고 시계 방향 두 바퀴 올리고 하면 이렇게 돌렸을 때 아까 요 두 개만 맞았죠. 지금 보시면 흰색, 녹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맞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모양이 되죠. 그리고 다시 공식을 쓰면 내리고 왼쪽 아래 왼쪽으로 돌아가고 올리고 반대 돌아오고 올라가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고 다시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거를 이제 여러 번 반복을 해야 돼요. 여기가 맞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 그리고 올리고 이렇게 돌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예, 오른쪽에 막힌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내리고 왼쪽 위에 오른쪽 올리고 반대 내리고 이쪽으로. 그리고면 또 이렇게 두 개, 예, 오른쪽 면으로 잡으신 다음에 내리고 왼쪽 올리고 다시 돌아오고 올리고 왼쪽 내리고, 네, 한 번 더 해줍니다. 예, 이렇게 되면 한 면이 다 맞아져요. 그리고 각각의 이 부분들이 맞아져요. 그리고 마지막 공식입니다. 이 공식을 쓰게 되면 최종 이 친구가 이제 맞는 게 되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거 돌리고 내리고 올리고 반대 올리고 반대 내리면 네, 이렇게 두 개 정도가 처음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 오른쪽에 기준을 두고 올리고 시계 방향 위에 왼쪽 내리고 다시 돌리고 왼쪽 다시 돌아가고 오른쪽 돌아오고 위에 올린 다음에 반시계 내리시면 예, 이렇게 네, 큐브가 맞아 떨어집니다. 네, 어떻게 오늘 한번 저랑 같이 맞춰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생각보다 중간에 이후에 공식이 좀 어렵긴 하지만 예, 천천히 맞추게 되면 그 순서대로 맞추게 되면 이렇게 요 3x3 예, 이렇게 돼 있는 큐브는 손쉽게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예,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예, 제인이 덕분에 오늘도 탐구탐구 잘 해봤습니다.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 꾹!